냥올입니다. 자, 제가 이제 오랜만에 동영상을 찍, 아, 찍는 거 아니고, 제가 대물이거든요. 우선 이게 영상각 나는 영상 영상 어어 영상각 나는 타운가 뭐 그런 것 같은데, 아무튼 오늘 그 타워를 해볼게요. 뽀삐로삐로 뽀삐뽀 뽀삐로삐로 뽀삐빵. 아, 마일 안 주네. 네, 다시 들어왔고요. 계속 그거 리스폰이 안 돼가지고 제가 다시 들어왔습니다. 너는 이 헤드셋은 무료로 얻은 거예요. 원래는 백오지만 저는 무료로 얻었습니다. 아! 아하! 아, 그리고 제가 구독자가 백이십삼 명인가 그랬더고요. 그래, 그랬더라고요. 진짜 너무 감사해요. <laughs> 자, 그래서 제가 백 명 이벤트를 하려 하는데 백 명 이벤트 전했, 정했거든요? 근데 그냥 백삼십 명으로 할까? 우선은 원래는 백삼십 명 때도 이벤트를 하려 했는데 백이십, 백 명 이벤트를 하고 백이십삼 명 또 이벤트를 하면 너무 힘들 것 같아서 백 명 이벤트만 우선 하겠습니다. 백 명 이벤트는 우선 친추 이벤트입니다. 제가 쇼츠에다가 오늘 친추, 친추 이벤트 합니다 막 이렇게 적어 놓을 거거든요. 거기다가 자기 아이디랑 자기 아이디랑 로블록 자기 그거 닉네임인가? 아, 아니다. 아이디를 적어주시면은 제가 그거 해가지고 친추해가지고 친추 그거 며칠간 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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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 거냐면은 제 영상에 댓글이 많이 안 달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주일간 열 겁니다. 이 주일. 이 주일 괜찮죠? 이 주일 없으면, 이 주일 동안 아무도 없으면은 또 계속 기다려봐야죠. 근데 거기서 제가 친추 그거 받는, 저 받는 법은 친추가 당첨된 분 다 하진 않을 거고요. 음, 열 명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열 명? 열 명이요. 열 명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근데 제, 제 댓글에 열 명의 사람들이 댓글을 달진 않았어요. 한 번도. 그리고 제가 그거 당첨, 당첨, 만약에 그거 댓글 그거 뭐지? 그거 수가 많으면은 제가 그거 계속 닉네임만 쓰지 말고 글을 예쁘게 써진 분이 정성껏 써주신 분, 막 이렇게 음, 좋은 말, 나쁜 말 말고 좋은 말 해주신 분께 하트를 눌러드리고 그 하트 눌러진 거 확인하면은, 아니 잠깐만, 그 신청하신 분들은 이 주일 뒤에 다시 거기 제 댓글창에 오시고 우선 로블록스 하는, 하시는 분만 그거 친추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아마도 로블록스는 많이 할 듯요. 그리고 아! 그리고 있잖아요. 친추 받는 법은 그거 무슨 종, 종 모양이 있거든요, 위에. 거기에 무슨 알림이 뭐 있으면 거기, 거기다가 아마 친추 그거 받고 제 아이디는 엘에스와이 삼이구육입니다. 아니! 어, 어, 어. 아닌 아니에요. 네, 거기, 그거거든요. 만약에 제가 친, 제 친추를 받으시면은 거기다가 양오루님이라고, 유튜버 양오루님이라고 적어주세요. 알겠죠? 아니면 그냥 오냥이라고 저-, 적으셔도 돼요. 유튜버 오냥이. 그리고 제가 캐릭터가 바뀔 수도 있어서 좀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냥 제가 캐릭터 엄청 자주 바꾸거든요. 그래가지고 <laughs> 제목을 캐릭터도 괜찮은 듯? 요즘엔 제가 좀 간단한 캐릭터 좋아한다고 말씀해드렸잖아요. 아니 뭔데?
<laughs> 나 무슨 말 했지? 나 무슨 말 하다가 끊었지? 이상하다. 어, 나 뭐랬지? 기억이 안 난다. 어. 그리고 다들 학교생활 어떠신가요? 저는 음 좋아요. 근데 친구랑 <laughs> 너무 자주 싸워요. <laughs> 그게 제일 문제예요. 맨날 학교 가는 하루마다 계속 친구랑 싸워요. 어. 특히 제 절친과 많이 싸워요. 많이 싸워요. 근데 뭐 절친이면 좀 싸울 수도 있지 뭐. 뭐지? 자, 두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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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안. 영상각 나오는타워. 진짜 영상각이 나올지. 그리고 제가 진짜 깜짝 놀란 게 있어요. 아니, 제가 하루 만에 구독자가 <laughs> 너무 많아졌어요. <laughs> 진짜 겁나 놀랐어요. 아니, 원래 백십 명이었던가 그랬는데 백이십오 명이 된, 백이십오가 된다, 오가 된 거예요. 진짜 너무 놀랐어요. 진짜 열다섯 명이나 더 늘었다니 진짜 너무 깜짝 놀랐습니다. 그리고 원래는 동영상 조회수는 많이 안 나오는데 동영상의 조회수를 보니까 이백삼십육 회인가? 그 정도더라고요. 원래 동영상의 조회수는 한 이 회, 사 회, 오 회 정도, 육 회 정도 되는데 진짜 너무 놀랐습니다. 요즘에 진짜 저 너무 떡, 떡상하고 있거든요. 진짜 너무 감사합니다. 으히. 그리고 백오십 명대 제가 또 이벤트를 열려고 하는 거, 할 거거든요. 이벤트 열려고 하는데 뭘 할지 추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공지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제가 오 드디어 드디어 제가 있잖아요. 요걸 그 공지사항은 아니고 잠깐만요. 어우, 나 왜 이래. 안녕, 난 금모타 배우리. 그냥 이제 그냥 기쁜 말 하겠습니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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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점프! 점프 안 됐잖아! 아니, 점프 눌렀다. <laughs> 아이고, 처음부터 다시 올라가면 되지. 어, 괜찮아.
맞아. 제가 학원을 이제 유월, 유월 다음 주부터, 오늘이 유월 사일이거든요. 이 영상 올린 날이 유월 사일인데, 아니, 아니 유월 사일인데, 제가 다음 주 월요일부터인가? 그때부터 피아노 학원 다닐 거예요. 그래가지고 영상이 좀 늦어질 수도 있습니다. 알겠죠? 피아노 마치면 한 다, 다섯 시 정도 될 것 같은데, 아닌가? 오십 분 수업하는 것 같던데. 음, 제가, 음, 수요일 날엔 네 시 삼십 분에 간단 말이죠. 근데 보통은 한 여섯 시, 다섯 시 삼십 분, 다섯 시 삼십, 다섯 시 사십 분 정도 될 것 같은데, 잘 모르겠네요. 그래서 영상이 조금 늦어질 수 있어요. 왜냐면은 제가 숙제도 있고 <laughs> 그래가지고, 숙제도 있어가지고 영상을 많이 못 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음. 이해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제 친구는 이제 수영학원 다닌대요. 이제 수영학원 다닐까 생각 중이래요. 아니, 걔는 학원에 세 개나 다니는데 왜 수영학원까지 추, 추가하려는 건지. What? 아, 맞다. 아, 진짜? 아니, 아, 어, 진짜. 어, 평학 아니야? 평학, 평학 같은데? 평학이다, 평학. 옛날 평학, 옛, 옛, 옛날 평학. 그냥 이제, 뭐야. 보여줄게. 영상 찍고 계신가 봐요. 나도 영상 찍고 있는데. 우와. 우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제 친구 전화 와가지고. 아!
아,
아!
혹시 로블록스
어, 근데 나 지금 영상 찍고 있어. 우리 혹시 같이 영상 찍을래? 그래. 엄마, 나 영상 같이 찍어도 돼?
어, 어, 지금 아직 가려면 멀었어.
어, 어, 그래. 조금만 같이 하자, 꼬냥아. 와! 여러분, 제가 친구가 들어와가지고 좀 영상이 시끄러워질 수도 있으니까 양해 부탁드려요. 꼬냥아, 너 어디니?
응?
꼬냥아, 너 어디야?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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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누구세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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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지? 어? 어?
어, 유기사다.
어? 어? 육이사, 육이사! 근데 육이사가 아닌 것 같아.
응.
어? 어, 떴떠다, 떴떠.
뭐야? 내 머리가 없어.
응? 엄마? 안녕하세요.
뭐야? 아,
너 대머리 됐어.
오늘 저녁에
여기는 피 닿으면은 대머리 된 타워야.
오늘 뭐 그거 학교 그거 해야 된다 그러더라.
응. 하! 보여주게. 보여주게 완전히 떡상한 나. 보여주게 훨씬 더 떡상한 나. 너 어디야?
나?
응.
나
그래서 표고버섯 튀겨서 강정을 만들 거예요.
모르겠고. 난 지금 그냥 그냥 뭐 그 가, 감, 감상 그 돌아가는 거. 그리고 이제 회오리야.
나는 초록색.
그래?
와! 아니, 뭔데? 아, 나 대머리.
아, 와! 아, 쭈! 꼬냥아!
응?
나 노래 만든다고 했잖아.
응.
나 이 노래 만들려고. 나 그거 학교에서 말해줬지?
뭐?
제무타에서 빡중하고 금무타에서 빡중하고
아.
빡중타에서 빡종하고 빡중타투에서 빡종하고 손들타에서 빡종하고 손들타에서 빡종하고 겁나 많이 빡종했네.
근데 오냥아.
아니, 오르라고 불러.
오루야.
그래? 왜?
근데
응.
너 누구니?
저요, 노란색이요. 와! 하미!
입니다.
네?
전 지금 파란색입니다.
초록이요?
파란색이요.
와! 오케이, 보라색!
전 거의 최초입니다.
전 보라색입니다.
네.
잠깐만요. 저 진짜 위험한 구간 왔거든요.
어디요?
금모타 그거 봐주는 거 없음? 그 회오리 있잖아.
네.
아니! 아, 아니구나. 뭐지? 뭐지? 됐다. 아, 뭔데? 뭐? 뭐지? 뭐지? 뭐야? 아니! 뭐냐고! 아니, 문,
무대에서 빡승하고
아니, 뭐야, 이거! 잠깐만.
무대에서 빡승하고
아니, 아니, 그냥 나 살려줘.
빡중타에서 빡중하고
나 살려줘.
빡중하고
나 살려줘.
왜?
나 이거 갈림길에 왔어.
이유.
아, 몰라. 그냥 찍신으로 간다! 여기는 보라색이니까 보라색! 오, 맞았어!
나 지금 최초야.
이번엔 보라색! 아! 뭐지? 으, 으, 으,
오루야, 나 잠시만 나가다가 들어올게.
어? 왜?
아, 나 그 캐릭터가 있어.
아, 대머리 됐어? 와! 안 돼! 아! 아!
아, 꼬냥아!
음.
나 초록이야. 아! 초록이야. 거의 태초마을이야. 아!
어머니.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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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여러분! 아, 맞다. 루냥이들이지? 루냥이들! 루냥이들! 있잖아요. 제 친구, 제 친구 몇 번 나왔죠? 제 유튜브에. 네, 많이 나왔어요. 제가 제 실제 이름이랑 얘 실제 이름도 공개했죠? 네, 공개했어요. <laughs> 오케이. 루냥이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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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휴. 어, 나 대머리. 아직도 대머리야. 아, 아니, 나 렉이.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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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 나 피가 없어. 망했어.
내 머리 빡빡이 됐어요?
아! 아! 어떡해! 나 피가 없어요! 알려주세요! 아! 아니! 여러분, 루냥이들, 이제, 친구랑 편하게 하려고 이제 영상 좀 끊을게요. 꼬냥아, 우리 인사하자.
알겠죠?
너는 꼬바라고 하면 돼, 꼬바.
음.
안 돼!
오빠!
꼬바 해봐.
오빠!
그러면은, 루바! 오루바이! 오루바! 다음 영상에서 봐요. 이벤트 열게요.